오메가삼의 힘. 실험 결과 오메가삼가 실제로 혈전 형성을 억제할 수 있다는 것이 발견되었습니다. 라고 하네요. 혈전 형성을 억제할 수 있다. 이렇게 말했어요. 누가? 요런 다이버그 박사님. 요런 다이버그 박사님이 이 실험 결과로 오메가삼가 실제로 혈전 형성을 억제할 수 있다라는 것을 발견했다라는 거죠. 우리는 이 결과를 발표했고 이것이 오메가삼 역사의 시작입니다. 자, 이분의 피부가 아주 추위 속에서도 어, 아주 탄탄하고 피부가 매끈한 탄력이 있는 모습이 보이네요. 돌연사를 막고 장수하려면 혈관 건강부터 지켜라. 혈관의 건강부터 지켜라. 인체가 생명을 유지하기 위해서 꼭 필요한 삼 대 영양소는 단백질, 탄수화물 그리고 지방이다. 그 중에서 특히 지방은 에너지 함량이 가장 높은 영양소로 다양한 인체 활동을 위해서는 반드시 필요하다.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콜레스테롤도 지방질의 인, 인, 일종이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우리 몸에 필수적으로 필요한 물질이다. 콜레스테롤은 세포의 형성과 유지에 많은 기여를 하고 있어 어, 이렇게 도움이 된다. 혈액순환이 잘 이루어지도록 어? 혈액이 탁하고 혈관에 문제가 생기게 되면은 뇌졸중, 뇌경색, 동맥경화 등등이 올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이렇게 혈관이 막혀버리면 오메가삼 지방산 여러 더바우, 아, 다이버그 박사님이 피자에 등재된 세계 최고의 등급의 오메가삼를 어, 최초로 발견했다라는 거죠. 다이버그. 자, 이 파트 어, 제목을 보니까 콜레스테롤과 심혈관 문제, 오메가삼의 놀라운 효능에 대해서 쭉 설명이 되어 있네요. 콜레스테롤과 심혈관 질환. 음? 콜레스테롤이 만들어지는 두 가지 방법은, 콜레스테롤은 성인의 인체 내에 약 백에서 백오십 밀리그램 정도가 존재한다. 뇌에 약 이십오 퍼센트, 몸 전체 근육의 약 이십오 퍼센트, 그리고 혈액에도 약 십 퍼센트가 존재하며 나머지 장기들에도 고루 분포되어 있다. 일반적으로 콜레스테롤은 음식을 통해서 체내에 유입된다고 생각하지만 우리 몸에서 자체적으로도 생산이 된다.
외부의 음식물 그리고 자체 합성이라는 두 가지 방법으로 만들어지는 것이다. 일반적으로 우리는 식사를 통해서 삼백에서 오백 밀리그램을 섭취하며 이보다 훨씬 많은 양인 천에서 천이백 밀리그램이 몸에서 자체적으로 만들어진다. 음, 는 거죠. 몸에서 자체적으로 어, 만들어진다. 이 콜레스테롤의 주요 역할은 세포막의 재료이다. 담즙산의 재료이다. 담즙산은 지방을 소화하는데 도움이 되고, 아, 호르몬의 재료는 성호르몬, 부신피질, 스테로이드 호르몬이 된다. 재료가 된다. 신경섬유의 재료로 신경세포의 섬유에 함유되어 있어서 정보 전달에 반드시 필요하다. 콜레스테롤은 뇌에 약 사십 그램이나 존재한다. 그죠? 음. 뇌에 사십 그램이나 존재한다 라고 했어요. 감마리놀렌산은 체내에서 생성되지 않는 필수 지방산이 있고, 에, 이렇게 주로 달맞이 꽃이나 종자유에 있다. 아라키돈산도 어, 있고 면역 기능을 조절하는데 어, 도움이 되고, 팔미톨레산 오메가삼 일, 칠 계열인데 피부에 약 십 퍼센트 정도 있다. 올레산은 오메가나인 계열로 불포화 지방산 중에서는 산화율이 가장 적다. 예, 속쓰림도 예방을 해준다 라는 거죠. 심혈관에 대해서 심장에 산소 공급이 막혀서 사망하는 경우 심혈관 질환 중에서도 가장 위험한 것은 급성 심근경색이다. 일반적으로 이는 <clears throat> 가장 전형적인 심장마비의 증상을 보인다. 심장에는 관상동맥이라는 것이 있는데 관상동맥은 심장에 피를 공급해서 심장이 정상적으로 작동하도록 돕는 것이다. 그런데 혈전이 많이 생겨서 관상동맥이 막히게 되면 더 이상 심장은 산소를 공급하지 못하고 이러한 상태가 두 시간 이상 지속되면 세포가 죽기 시작하고 그 결과 사망에 이르게 된다. 이와 비슷한 협심증 역시 심근경색과 비슷한 이유로 발생하지만은 증상은 다소 약하다. 심장이 멈출 정도는 아니지만 혈액 공급이 원활하기 때문에 심장 근육에 통증이 발생하는 것을 말한다.
또 부정맥이라는 것도 있다. 에, 심장이 산소가 막히면 위험하죠. 콜레스테롤과 고지혈증. 고지혈증은 심혈관 질환을 일으키는 가장 대표적인 원인 중의 하나다. 고지혈증을 한마디로 정의하면 혈액 속의 지방질의 농도가 높은 상태다. 여기서 지방질이라는 것에 주목해야 한다. 지방질은 중노동이나 강도가 높은 운동을 할 경우에 그 에너지에, 또 지방질은 비타민과도 밀접한 연관을 나타낸다. 몸에 좋은 콜레스테롤이 있다. 지방질은 크게 콜레스테롤과 중성지방으로, 콜레스테롤은 두 가지로 나뉘는데 엘디엘과 에이치디엘이 있다. 지방질의 종류로는 엘디엘은 나쁜 콜레스테롤, 에이치디엘은 좋은 콜레스테롤, 이렇게 분류할 수 있다. 엘디엘 콜레스테롤 수치에 따른 증상은 백육십 밀리그램 명확한 고지혈증이다. 백삼십에서 백오십구는 경계성이고 백에서 백이십구 정상이고 백 이하는 이상적이다. 엘디엘이 적은 것을 원하네. 중년 이상의 여성에서 눈에 띄게 급증하는 것은 전체 여성 고지혈증 환자 중에서 어, 대다수가 오십에서 육십 세, 지질의 대사 이상을 일으키는 질병 역시 고지혈의, 고지혈증의 원인이다. 예를 들어서 갑상선 저하, 당뇨, 통풍, 뭐 레프, 어, 군, 만성 신부전 등등도 고지혈을 유발한다. 그리고 면역 강, 강화제, 호르몬제 등의 약제가 원인이 되는 경우도 있다. 비타민 A는 식물성 기름의 비타민 A, 레티놀은 비타민 A의 전구체인 베타카로틴에 들어있다. 동물성 비타민 A와 달리 베타카로틴은 너무 많이 섭취하더라도 과잉증이 나타나지 않는다는 장점이 있다. 소장에서 필요한 만큼 비타민 A로 바뀌어서 혈중 운송 캡슐인 리포 단백질로 혈액성을 이동해서 온 몸으로 퍼진다. 항산화 작용이 뛰어나 활성산소로 인한 노화 현상을 예방하고 발암을 억제하는 작용도 한다. 비타민 D는 식물성 기름에 함유된 비타민 D는 비타민 디 투 에르고칼시페롤로 소장에서 칼슘의 흡수를 촉진하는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한다. 콩팥에서 활성화된 비타민 D는 소장 점막에서 칼슘 결합 단백질의 합성을 촉진해 칼슘 흡수를 높인다. 그 결과 혈중 강도 농도가 올라가고 뼈에 저장되는 칼슘의 양도 늘어난다. 장자에서 인 흡수 촉진시켜 뼈와 치아의 석회화를 도와서 뼈를 튼튼하게 한다. 비타민 E는 천연 비타민 E에는 토코페롤과 토코트리에놀 등 두 가지 종류가 있다. 각각 알파, 베타, 델타, 감마 네 가지씩 존재한다. 토코페롤은 생식과 성장에 관여하는 비타민이다. 항산화 작용이 매우 뛰어나서 기름의 산패를 막아주는데 아주 효과적이다. 알파 토코페롤은 생리활성 기능이 매우 뛰어나고 감마 토코페롤은 이뇨작용을 촉진시켜서 부기 예방에 효과적이다. 비타민 E는 흡수 후에 혈중 운송 캡슐인 리포 단백질로 운송되어 체내 지용성 물질의 항산화제로 작용한다. 비타민 K는 케이원과 케이투의 결합에서 구성된 비타민 인자로 그에서도 케이원, 케이투가 중요하다. 오메가쓰리의 놀라운 효과는 이피에이, 디에이치에이로 분류가 되는데 오메가쓰리는 체내 합성이 불가능하다. 오메가쓰리는 동물성과 식물성이 있는데 디에이치에이와 이피에이는 동물성 오메가쓰리로 생선을 비롯한 어패류에 많이 들어있다. 반면에 알파 리놀렌산은 식물성 오메가쓰리로서 아마씨와 같은 식용씨앗 혹은 대두, 카놀라, <clears throat> 대마씨 등의 유지에 들어있다. 동물성 오메가쓰리인 디에이치에이 성분에 대해서는 비교적 많은 사람들이 알고 있다. 디에이치에이는 그동안 수많은 건강뉴스나 관련 티비 프로그램에 언급되어 왔고 또 시중에서 디에이치에이를 표방하는 식품들도 나와 있기 때문이다. 디에이치에이는 사람이 스스로 합성할 수 없고 심지어는 등푸른 생선이나 어류나 조개류조차도 무성할 수가 없다. 그렇다면 디에이치에이는 어디서 생겨나는 것일까? 식물 프로틴과 해조류이다.
식물성 오메가삼 알파 리놀렌산. 알파 리놀렌산은 또 다른 방법으로 디에이치에이와 이피에이를 만들어내는 모체라고 할 수 있다. 우리가 알고 있는 디에이치에이와 이피에이는 어패류를 통해서만 섭취할 수 있지만 알파 리놀렌산이 체내에 유입되면서 또 다른 디에이치에이와 이피에이를 만들어낸다. 알파 리놀렌산은 총 열여덟 개의 탄소 원자들이 결합된 사슬이다. 이 탄소 원자들의 덩어리가 우리 몸에 들어가게 되면 탄소 원자가 이십 개로 늘어나서 이피에이가 되고, 그리고 여기에 다시 두 개를 더 늘려서 디에이치에이가 된다. 다음은 알파 리놀렌산이 <clears throat> 기존의 디에이치에이와 이피에이와 다른 점은 그것이 식물성이라는 점이다. 아마씨, 들깨, 호두 등에 많이 들어있으며 또 유채씨, 해바라기씨 등에도 들어있다. 최적의 들기름은 신석기 시대의 유적지에서 들깨 씨앗이 발견되는 등 식용으로 사용된 몇 안 되는 기름 중에 하나이다. 가장 큰 특징은 일 번 <clears throat> 알파 리놀렌산이 다량 들어있어서 동맥경화나 심근경색, 뇌졸중 같은 심혈관 질환을 예방하는 데 많이 도움이 된다는 것이고, 알파 리놀렌산은 최종적으로 몸속에서 프로스타글란딘이라고 하는 호르몬 물질로 변화한다. 프로스타글란딘은 여러 조직과 기관에 존재하며 혈압 저하, 근육 수축, 혈압 확장 등 다양한 기능을 한다. 알레르기 반응을 억제하는 효과도 있다. 지방산 구성은 다른 오메가삼 지방산과 같지만 들깨기름이 더욱 특별한 점은 바로 피토케미컬 때문이다. 피토케미컬의 종류인 로즈마린산, 루테올린이 풍부하게 들어있어서 알레르기를 억제하는 효과가 있어서 심각한 알레르기 증상이나 꽃가루 알레르기로 고민하는 사람들에게 최적의 이렇게 도움이 되고, 아마씨에 주목해야 할 피토케미컬 성분도 충분히 들어있다. 피토에스트로겐 라고 할 수 있는 리그난은 여성 호르몬과 비슷한 작용을 하는 피토케미컬로 여성암이나 종양, 전립선 비대증을 예방한다. 또 여성 호르몬 감소로 인한 갱년기 증상이나 피엠에스 월경 전 증후군 같은 심신 불안정과 골다공증을 예방하고 증상을 완화하는 데도 효과적이다. 유럽과 미국에서는 갱년기 증상의 예방을 위해서 아마씨나 아마씨로 만든 건강식품을 먹는 것이 대중화되었다. 보관 및 사용법은 대부분의 식물성 기름 역시 열, 공기, 산화되기 때문에 제대로 된 제품들을 병에 담겨 있다. 그래서 비가열 압착장에서 어떤 방식으로 만들어졌는지 살펴보는 것도 좋다. 올리브유, 아보카도유와 같은 과육으로 만든 기름은 수확에서 육까지 걸린 시간이 짧을수록 품질이 좋다. 생산자와 가공자가 <clears throat> 같다면 그럴 확률이 높다. 이탈리아나 스페인에서는 의식적으로 표시하게 되어 있으니 꼭 체크해보자. 보관할 때에도 주의할 점이 있다. 기본적으로 포화지방산과 오메가육, 오메가나인 계열의 기름은 냉암소에 보관해야 하며 뿐만 아니라 직사광선 조명에도 주의를 기울여야 한다. 위험이 높은 <clears throat> 어, 오메가삼 계열의 기름은 냉장 어, 보관해야 된다. 산화의 위험이 높은 에, 식물성 기름은 개봉한 순간부터 산화한다고 어, 해도 당연한 것이다. 자, 가급적 가열하지 않는 것이 좋은 것은 아마씨유, 들기름, 호박씨유가 있고, 어, 백 도씨 이하에서 중간 온도로 단기간에 가열할 수 있는 것은 포도씨유, 참기름, 옥수수, 해바라기씨. 백팔십 도까지 가열해도 되는 기름은 마카다미아 너트유, 올리브유, 미강유, 아보카도유, 코코넛유. 이것은 뜨거운 물에도 가능하다. 그 말이군요. 에, 굉장히 예, 좋은 효과를 많이 내게 되네요. 에.